자, 이번에는 카드 단말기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카드 결제하는 방법이고요. 자, 이 화면처럼 날짜와 시간이 나오는 화면이 자, 초기 화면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화면이 나와 있으면 종료 버튼을 눌러서 초기 화면으로 진입을 해야 카드 결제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하려면 이 카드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카드 윗면에는 IC칩이 있죠. 그리고 뒷면에는 이 마그네틱이 있고 카드 번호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하려면 IC칩이 위로 향하고 IC칩이 먼저 들어가게끔 삽입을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여기 부분에 IC카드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에 카드를 삽입을 해야 되죠. 자, 카드를 IC칩이 위로 향하고 먼저 들어가도록 이렇게 삽입을 하면 이 IC칩을 인식 못 하겠죠. 자, 카드를 삽입하고, 자, 5만원 밑에 금액으로 먼저 결제를 해 보겠습니다. 자, 금액을 1004원 누르고 입력. 자, 그러면 고객 영수증을 발행 안 하려면 2번 미출력. 그러면 카드 결제가 이루어졌고, 반드시 영수증이 출력되고 나서 카드를 제거하셔야 됩니다. 자,
동영상 누르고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5만원 이상일 경우를 결제해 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마찬가지로 삽입을 하고 55,000원을 결제해 보겠습니다. 누르고 입력을 누르면 아까는 5만원 미만의 금액은 할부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할부 화면이 안 나왔지만 5만원 이상 금액을 누르게 되면 할부가 가능하니까, 자, 일시불일 때는 입력 버튼을 바로 눌러주시고 할부는 2개월부터 있죠. 자, 2개월이면 2 누르고 입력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고객 영수증이 필요하면 1번 출력. 자, 그리고 5만원이 초과되면 서명까지 해야 됩니다. 자, 같은 카드일 경우, 자, 경고 메시지가 나오죠. 자, 숫자 0번 누르면, 자, 진행을 하고요. 자, 그러면 고객용 영수증이 먼저 출력됐고, 자, 다음 우리 가맹점 보관용 영수증이 출력됐습니다.